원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채팅 잘 보입니다. 실수 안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카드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좋습니다. 좋고요. 아이고, 첫 단추부터 아크 위자드 가져갑니다. 좋습니다. 좋고요. 아, 형님 도네이션 들어가셔가지고 로그인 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첫 장판부터 영웅으로 또 이렇게 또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좋고요. 자, 과연 아, 아덴 마더대장 두 번째 바로 가져갑니다.
저도 오늘 느낌이 좋은데요?
어, 이거 처음부터 이렇게 나오면은 아, 또 이거 긴장해야 됩니다. 쓰리, 투, 원, 딱. 아, 그렇지. 이거지. 아, 좋습니다. 좋고요. 형님 벌써 세 장 너닙이 떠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이렇게 성심성의껏 한 땀 한 땀 누르겠습니다. 아! 쌍번개 감사합니다. 이거지. 벌써 다섯 장이야? 아, 돌았다리. 응? 야, 오늘 전승까지 깔끔하게 그냥 좋습니다. 좋고요. 바로 갑니다. 오, 쓰리피, 쓰리, 투, 원. 과연? 오, 학살자 모리티아. 좋습니다. 좋고요. 아이고, 똘킹 형님 어서 오십시오. 원투 화이팅 감사합니다. 지금 굉장히 화이팅하고 있습니다. 원래 오는 파이팅이 넘쳐야 가는 파이팅이 넘친다고 했습니다. 오파 가파. 좋아. 지금 굉장히 장판도 잘 깔리고요. 오, 또 쌍피. 미쳤다리 미쳤다리. 이게 벌써 몇 장째야. 돌았다리. 감사합니다. 와, 지렸다리. 오늘 무조건 나온다리. 와, 스모킹도 이렇게 안 나오는데. <laughs> 대박. 와, 우리 본조 형님 지금 아주 그냥 미소가 그냥 귀에 걸렸습니다. 딱 보이는데 지금 즐기고 누리십시오. 자, 쭉쭉 갑니다. 아, 잘 나오네 오늘. 아주 날인가. 자, 바로 갑니다. 쓰리, 투, 원. 딱. 그렇지. 아, 이거 또 무조건 한 장 나오지. 연타? 아, 좋습니다. 좋고요. 스피드하게. 아, 그렇지. 테임 마법사 엑시드 지금 몇 장째야? 여덟 장째인가 아홉 장째인가 벌써? 와, 돌았다리. 아, 지금 현재 딸 아이가 거실에서 또 와이프랑 통화를 하고 있는데 이거 눈치 보입니다. <laughs> 칼투란 나왔습니다. 칼투란. 그 사이에 또 칼투란. 자, 계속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검은뱀 라이우스. 와, 미쳤다리. 끈, 끊기지 않아. 미쳤습니다.
이거 맞나?
좋습니다. 좋구요. 과연? 아이고, 아이고, 징크스 형님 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맞습니다. 맞구요. 아이고, 또 이렇게 투네이션 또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 자, 계속합니다. 아, 좋습니다. 좋구요. 또 우리 본조님께서 또 응원해 주시니까 더 힘내야죠. 자, 나왔어, 소희야. 우와, 소희 세 개 나왔어. 여기서 뭐 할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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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가운데. 왼쪽, 오른쪽, 가운데.
내가 눈 감고 해볼게.
그래, 눈 감고 해봐.
이거 누르면 어떻게 되지?
그거 누르면 눌러봐. 옆에 거.
아, 그래.
땡. 그거 눌러. 음. 그래, 가운데.
아, 안 돼.
좋았어. 뭐가 안 돼. 된 거야.
가운데 안 돼.
자, 무조건 한 장 나온다.
근데 우리랑 왜 다 똑같아?
음? 아, 이 화면이 여기 나오는 거야.
우리랑 왜 다 똑같아?
음. 자,
아, 이제 이 두, 두 개 중에서 하면 된다, 그치?
그렇지. 잘하네. 자,
똥이 나와라!
확실히 소희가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긴장감이 있습니다. <laughs> 이게 은근히. 오, 소희야 나왔다. 와, <laughs> 나왔다. 제랄드 좋습니다. 좋고요. 자, 왼쪽 거도.
아, 아, 깜짝 놀랐죠.
<laughs> 자, 이것도 나올 수도 있어, 소희야.
안 돼.
잘 봐. 이것도 나올 수도 있어.
아니.
아, 이거 안 나왔다. 아쉽네요.
아,
<laughs> 자, 우리 형님 몇 장 나왔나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개, 열다섯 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마지막은 컬렉션. 당연히 컬렉을 하시겠죠, 형님? 네, 알겠습니다. 이건 확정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성공시켜주세요. 해.
무슨 소리야?
어, 방금 여기서 나온 거야.
어?
어, 소희가 열심히 하니까 또 이렇게 삼촌들이, 아이고 영영님 감사합니다. 꼭 뽑아드리겠습니다 오늘. 형님, 어, 전설 변신 재물이다 생각하고 또 나오면 어차피 좋은 거니까 한번 도전하고 그리고 전설 스킬 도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한 번 안 돼.
괜찮으실까요? 어우, 좀 누르면 안 되겠니?
소희 방금 전설 타이밍 본 거 같은데 히읗.
<laughs> 방금 소희 전설 타이밍이라고.
뭐란 거야?
아이고 징크스 형님 감사합니다. 소희 방금 전설 타이밍 본 것 같은데.
소희야 전설 타이밍 잡았는데 아빠가 막았어.
아, 우리 아무래도 이번에 무조건 전설도 나오지 않을까.
역겨워!
할까 이거 네 장. 자, 이건, 이거는 아빠가 빨리 눌러줄게.
내가 내
네 장. 소희가 원하는 거 골라.
비싼 거 없나?
비싼 거? 다 비싸. 이거 다 비싼 거야.
별로 안 비싸 보이는 거.
<laughs> 아니야, 이거 엄청 비싼 거야. <laughs> 아빠 이거 보려면, 자, 소희가 전설 합성 한 번은 가겠습니다.
됐어.
그리고 전설 스킬 도전합니다.
비켜!
알았어, 알았어. 자, 누릅니다.
에이!
쓰리, 아, 쓰리, 투, 원 한 번만 외치고.
알겠어. 내가 준비하고 있을게. 지...
자, 쓰리, 투, 원. 소희 눌렀습니다. 전설아 해주세요. 전설. 소희 전설아 빨리 외쳐 빨리. 어, 아 너무 너무 크게 외치지 말고. 잘했어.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자, 과연 소희가 눌렀, 누른 겁니다 이거.
벌써 에 좋아요 빨리 눌러줘.
좋아요. 어, 눌러 주실 거야. 자, 자, 자 갑니다.
이십이 명밖에 안 돼서 백.
쓰리, 투, 원. 전설 제발 시원하게 한 장 주라. 일어나서 제발. 아, 소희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짜증나.
짜증나? 괜찮아, 괜찮아. 짜증날 때 뭐라 했지?
짜증나면 짜증나면 울면 울면 우울할 때 울면 탕 탕탕탕탕 유.
우울할 때. 그래, 잘했어. 자, 탕수육. 자, 자, 소, 어, 모기다.
아, 모기.
소희야, 모기.
잠깐 짜증나.
자, 스펠북 도전 한 번 가겠습니다.
자각 지각이 아니야 자각.
한 번.
아빠 지각이 아니야 자각이야?
한 번 도전 갈 거고요. 자, 자객, 자객. 자, 전설 스펠북. 아, 이건 아빠가 먼저 한 번 할게. 소희도 한 번 할 수 있어.
아니 안돼 안돼 내가 한번 한번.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잠깐만.
자, 쓰리
자, 본정님. 자, 소희한테는 한 번은 맡기겠습니다. 자,
투
소희야, 이거는 진짜 무조건 뽑으면 너 진짜 와, 대박인 거야.
우와. 자, 제작 누르면 돼?
어, 진짜. 어, 제작 누르면 돼. 제작 누르면 되는데, 어, 소원 빌어.
잠깐 소원 좀.
그래, 옳지. 그래, 소원 빌어. 다 빌었으면 누르면 돼. 알았지? 이거 진짜 뽑기 힘든 거야, 소희야.
진짜?
자, 형님들 전사로 한 번씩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모두의 응원을 받아서 옮겨 모아가지고.
대신 구독자를 눌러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래? 구독 다 눌러주실 거야. 걱정하지 마.
소희야. 믿는다.
봐, 소희야 믿는데.
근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말을 나오지?
응. 응. 아이고, 친구 형님 감사합니다. 아이구야, 너무 또 이렇게 후원 잘해주시는데. 자, 가자 소희야. 진짜 오늘 너, 어, 소희야, 어? 할 수 있어. 눌러. 너 고민하지 말고 눌러. 눌렀습니다. 제발 소희야, 한 방에 가버리자. 솔직히 소희야, 성공했어, 성공했어. 나이스, 나이스. 아, 미쳤다리 소희야, 이거지. 본주 형님 전설 스펠북 바로 가져가십니다.
아빠 이거 한 번도 못 뽑았어?
그렇지. 끝났습니다. 오늘 메인 이벤트 컨텐츠 다 끝나서 더 이상 할 필요도 없어. 좋습니다. 좋구요. 본주 형님, 아, 지렸습니다. 소희가 뽑았습니다. 소희가. 똘키 형님 감사합니다. 야, 지렸다 진짜 이거. 와, 미쳤다. 스킬 전설 스펠북 오 주 연속, 오 주 연속 뽑는 원트입니다. 레전드를 또 썼습니다. 야, 야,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마지막
기다려.
장전 들어갑니다. 자가 자가 장전. 자, 마지막 한 발 쏩니다. 박아 박아 발사.
쳐.
오 퍼센트 뚫을 수 있습니다. 삼, 이, 일. 원태야 이름값 하자. 소희야 가! 보여줘 소희야. 그렇지, 눌렀습니다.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아 실패. 아, 형님들 어, 많은 컨텐츠 문의 주시고요. 저도 마지막까지 흥분해가지고 말이 계속 꼬입니다. <laughs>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